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레이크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테마는 2차전지 소재 부품 반도체 재료 부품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태양광, 반도체 전공정 LED, 발광다이오드가 있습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는 2010년 유기금속 화합물 연구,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 세종특별자치시의 본사와 공장 운영하고 있음. 반도체, 솔러, LED, 메탈로센 촉매, 디스플레이 소재용 초고순도 유기금속 화합물을 개발 공급하는 전문기업으로 국내 최초로 TMA 개발에 국산화한 기술력을 보유함. 독보적 기술력으로 설계, 합성, 정제 등 일괄 생산 공정 구축하여 반도체, 촉매, LED, 솔러 시장의 빠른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있음. 레이크머티리얼즈는 2차전지 소재 부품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레이크머티리얼즈. 테마, 2차전지 소재 부품 반도체 재료 부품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태양광 반도체 전공정 LED, 발광다이오드. 기업 개요 2020년 3월 비상장, 주, 레이크머티리얼즈와 상장사 동부 제5호 기업 인수 목적, 주, 2 합병을 완료, 상호를 주, 레이크머티리얼즈로 변경하여 실질적 존속회사임. 동사는 유기금속 화합물 설계 및 TMA 제조기술 기반으로 하여 반도체, 솔러, LED, 메탈로센 촉매, 디스플레이 등의 소재로 사용되는 초고순도 유기금속 화합물을 개발 및 공급하고 있음. 원료 단계에서 가공과 혼합, 완제품까지 풀 패키지로 생산함에 따라 가격 경쟁력 및 효율적인 공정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기존 세종시 공장 외에 천안 공장의 생산으로 시장 내 입지 확보, 재무 태양광 소재 판매 감소, 해외 LED 소재 수주 감소 등에도 반도체 산업의 업황 개선에 따른 관련 소재 수요가 증가한 가운데 석유화학 촉매 수요가 증가한 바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소폭 증가. 원가 구조 저하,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며 영업외수지 개선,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순이익률 하락하였음. 고성능 반도체 관련 설비 투자 확대로 반도체 소재 수요 증가가 기대되며 메탈로센 촉매의 MAO 성장, 전고체 배터리 핵심 원료인 황화리튬을 양산 예정인 바 매출 성장 전망. 2차전지 소재 부품 관련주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6월 26일 기준 KRX 장마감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시가총액은 8,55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73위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상장 주식수는 6,573만 548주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액면가는 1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PER은 46.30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41.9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4.52배, EPS 주당 순이익은 317원, BPS는 1982원, PBR은 5.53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411원, 2023년 12, 367원, 증가율 10.706%, 2024년 12, 317원, 증가율 13.624%, 2025년 12, 2, 426원, 증가율 34.385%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CAN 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37.46%, 2023년 12, 24.64%, 2024년 12, 17.38%, 2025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이상으로 CAN SLIM 투자에 적정한 ROE 값으로 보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6.64배, 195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38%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354억 원, 295억 원, 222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272억 원, 244억 원, 210억 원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167.44%이고 유보율은 1880.46%입니다. 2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는 화학물질 및 화학제품 제조업, 의약품 제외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177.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5.83%이고 레이크머티리얼즈의 부채 비율이 139.21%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7.69%이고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총자산 증가율이 40.42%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2.45%이고 레이크머티리얼즈의 매출액 증가율이 10.6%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9.71%이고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순이익 증가율이 10.78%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4.97%이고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20.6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7%이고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총자본순이익률이 10.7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3.94%이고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자기자본 비율이 41.8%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회사가 성장할 요인이 특별히 확인되지 않는 이상 투자 대상 종목으로 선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253.25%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5년간 매출 채권 증가율 40.3%보다 직전 대비 증가율 8697.0%. 이 높아 원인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성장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3. 차트 분석. 레이크머티리얼즈의 2025년 6월 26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13,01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2,080원보다 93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1,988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종가는 13,010원이며 레이크머티리얼즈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종가는 13,010원이며 레이크머티리얼즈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9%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58.75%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2차전지 소재 부품 반도체 재료 부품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태양광 반도체 전공정 LED 발광다이오드는 거래량 169만 7,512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2만 2,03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7만 463주, 한국투자증권에서 25만 2,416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4만 9,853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5만 7,030주, NH투자증권에서 12만 6,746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36만 1,499주, 키움증권에서 29만 85주, 한국투자증권에서 27만 6,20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5만 1,487주, NH투자증권에서 9만 1,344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6.97%은 23만 1,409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9만 1,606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2차전지 소재 부품 관련주 레이크머티리얼즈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